어깨가 아프고 팔을 들어 올릴 때 찌릿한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이것이 바로 어깨 충돌 증후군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오늘은 어깨 충돌 증후군의 원인, 근육 불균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근육들의 상태를 거꾸로 거슬러서 약화된 근육을 스트레칭하고 과긴장된 근육을 강화시켜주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의 불균형이 더 심해지면서 운동을 할수록 통증이 더 심해지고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과 관절에서 움직임을 수행하는 능력이 떨어져서 운동 도중 부상의 위험도 커지게 됩니다. 먼저 과도하게 긴장하는 근육들입니다. 상부 승모근이 과긴장하면 견갑골이 지나치게 위로 올라가면서 앞쪽으로 기울어지는데, 이렇게 견갑골의 위치가 비정상적으로 변하면 어깨 공간이 좁아져서 어깨 충돌 증후군이 잘 생깁니다. 견갑거근 역시 과긴장되면 견갑골을 위로 당기고 앞쪽으로 기울어지게 하는데, 상부 승모근과 견갑거근이 같이 과긴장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흉근과 소흉근이 같이 과긴장하면 견갑골이 앞으로 더 심하게 기울어지고 어깨가 앞으로 밀리는 round shoulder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깨 충돌 증후군이 잘 생기고 목과 어깨가 만성적으로 아프다고 느끼게 됩니다. 반대로 어떤 근육들은 약해지면서 어깨가 불안정해지고 어깨 충돌 증후군을 일으킵니다. 하부 승모근은 견갑골을 아래로 당겨 안정화시켜주는데, 약해지면 견갑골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어깨 충돌이 심해집니다. 전거근이 약해지면 견갑골이 흉복에서 뒤로 튀어나오면서 날개 모양으로 돌출되는 익상견갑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 팔을 들어 올리거나 앞으로 미는 동작이 어려워집니다. 회전근개가 약화되면 회전근개의 약화를 보상하기 위해 상부승모근, 대흉근, 소흉근, 삼각근 등이 과긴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만성적인 어깨 통증과 더불어 목과 등 그리고 팔에서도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약화된 근육들인 하부승모근, 전거근, 회전근개는 강화 운동을 해주시고, 과긴장된 근육들인 상부승모근, 대흉근, 소흉근, 견갑거근은 스트레칭으로 이완시켜줘야 합니다. 바른 운동법으로 근육의 균형을 유지하면 어깨 충돌 증후군을 치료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